분당 에이플러스 치과를 소개합니다.
싫어 싫어, 눈치 싫어 싫어, 새까만 치아 oh no, 다 싫어 싫어, 신발 싫어 싫어, 새하얀 치아 oh yeah. 새하얀 치아에는 미백이 최고, 연예인 같은 치아 미백 딱이야. 치아 치아에는 임플란트지, 몬터 음식 먹고 기운 내지요.
A 플러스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 최고의 원장님과 병원인들.
삼 개월에 한 번, 육 개월에 한 번 정기적으로 관리해. 디테일링하고 잇몸 치료하고 핑크 비빔보 oh yeah. 편안한 목소리에 외모도 최고, 치료에 응급하는 최고 원장님, 장미도 무한 친절 시위생각을 세계로 나아가는 에이플러스.
잘했습니다. 에이플러스 치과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에이플러스 제일 뒤에 서 계셨던 원장님이 우리 칠 기 회장님이시잖아요. 하, 이걸 어떡하냐 하시더니 잘하시네. 이따 끝에쯤에 혼자 나와서 한번 해보라고 그럴까요? 네. 우리는 시켜버리잖아, 그냥. 박수 치면 나오게 돼 있어. 이따 끝날 때. <laughs> 아, 좋습니다.